오십 번 문제. 이 탑은 신라시대 목조탑으로 선덕여왕때 당나라에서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승려 자장의 요청으로 건조되었다고 합니다. 아홉 개의 층은 일본, 중국, 말갈 등 신라 변방의 나라들을 가리켰고 이 탑을 세움으로써 이웃 나라의 침략을 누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. 고려 고종 이십오 년 몽골의 침략으로 소실되어 버린 이 탑은 어떤 탑일까요?
하나, 둘, 셋, 들어주세요.
오십 번 골든벨 문제 정답 황룡사 구층탑!
축하합니다. 여러분 나가서 축하해 주세요. 다 축하합니다.
나가서 축하해 주세요.